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이키 캡에다가 기능성 캡에다가 swoosh, 나이키 swoosh, 그리고 폴로 랄프로렌 후디 긴팔, 그리고 화이트 하바시에다가 나이키 반달 슈프림. 그냥 플리마켓 장터 같은 건 해도 거래는 안 하려고요. 너무 대여가지고 그때 그냥 제가 다 입고 신고 쓰기로 했습니다. 라이딩 가고 있습니다. 지금 굉장합니다. 지상 나온 건 아니에요. 이 정도. 안 당기네, 안 당기네.